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출산장려금 1억 원 수혜 가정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인구 감소가 아주 심각한 그러한 정황에서 이렇게 저출생으로 한국이 신음하고 있죠. 이러한 정황에서 이제 이 시군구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 문제를 극복할 것인가 고뇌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출산 장려금을 늘린 거죠. 그래서 이제 한 가정이 1억 원 수의 가정이 첫 탄생됐다라는 것입니다. 충북 괴산이고요. 네, 그래서 이 각 5천만 원씩 1억 원, 네, 5년간 연 2회 10회 분할 지급으로 해가지고 이 두 아이, 셋째, 넷째 쌍둥이 아들에게 각각 5천만 원씩 1억 원의 출산 장려금이 지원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좀 씁쓸한 거죠. 네, 우리가 이 정도로 지금 초저출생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그리고 이 귀한 생명들이 또 최근에 보면은 많은 그 경제 고통 속에서 부모가 자녀를 죽이고 그리고 본인도 자결을 하는 그러한 사건들이 계속 터지고 있고, 또 청소년들의 자살률은 계속 높아지고 있고 20, 30대 자살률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 거죠. 이게 대한민국이 안타까운 쪽으로 계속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20대 여성 60%는 아이를 낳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아이 낳아서 너무나 고통받는 걸 본 거죠. 저도 자녀 둘을 성인까지 키웠는데, 다시 돌아가서 자녀를 또 키우라 그러면 못할 것 같아요. 네, 아이들 태어나가지고 그 아이들 계속 병원 데려가고 또 직장생활 맞벌이 하면서 그러면서 직장생활하고 또 놀이방부터 시작해서 아이 떼어놓고 나오면서 그 아픈 가슴, 예, 그리고 또 아이 맡겨놓고 퇴근하면서 찾아와야 되는 그 유치원, 어린이집 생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런 생각을 해보고 또 뭐 취업, 또 앞으로의 결혼, 끔찍한 겁니다, 대한민국이. 그러다 보니까 20대 여성 60%가 아예 안 낳겠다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회 전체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꾸지 않으면.
네, 그게 가장 심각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자녀를 낳지 않겠다, 결혼하지 않겠다, 이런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 일단은 한국 사회의 이 학벌주의, 그리고 황금만능주의, 이 외모지상주의, 출세제일주의, 쾌락주의, 이기주의, 이런 가치하고의 전쟁, 이 가치와 잘못된 가치와의 이 전쟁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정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출생 대안으로 이주사회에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 이제 결국에는 이주사회로 가는 거예요. 이주사회. 네, 그래서 이민사회, 이주사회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것이 굉장히 사회적 갈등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한국은 이게 되게 심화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19년 전부터 이거 굉장히 우려해가지고 그때부터 한국어를 외국인들한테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이제 현실화되고 있는 거예요. 현실화. 아주 심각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외국인 가사 근로자 늘리고 최저임금 없애면 저출생 문제 해결될까? 아니죠. 네, 이거는 이제 저는 최저임금 폐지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국민권익금 제도를 도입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예산을 아껴가지고, 그리고 국민권익기금을 늘려가지고 국민들에게 매년 국민권익금위원회에서 누구에게 얼마를 지원할 것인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논의해서 지원해주는 국민권익금 시스템으로 가야 된다. 최저임금은 없애야 된다. 그리고 가사근로자는 이 외국인 가사근로자 이 필요하다면은 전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필요하다면. 네, 그런데 이것도 갈등의 문제가 되게 많습니다. 네, 제가 해외 나가서 동남아 국가에서 가사근로자 2명이 있었는데, 이 절도 문제, 또 각종 범죄 문제에 막 많이 노출됐어요. 네, 그래서 한국도 그런 갈등 문제가 되게 많을 거다. 그냥 항상 인간은 욕심과 이기심을 가지고 있고 상황에 따라서 악하게 변할 수 있다라는 것 또한 생각을 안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최저임금 없애고 국민권익금 제도로 하고, 그리고 이 외국인 근로자나 외국인 가사근로자를 해외 입장에서 보면은요, 이 동남아 국가들 보면 학생들이 대학 졸업하고 월급이 20만 원, 25만 원인데, 이 학생들이 대만이나 일본에 예를 들어서 한 80만 원, 100만 원 이 정도 급여가 돼도 갑니다. 뭐 연수생으로도 가고 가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이 그 나라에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뭐 평등의 입장에서만 생각할 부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외국인들을 존중해주되 우리나라가 이 최저임금 제도가 없어지고 그러면서 국민권익금 제도를 운영하고 외국인들에게 존중을 하되 그 사람들한테도 기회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충분한 강제가 아니잖아요. 강제로 뭐 노예제를 제도를 운영하자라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원한다라면은 그분들 입장에서 충분히 많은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는 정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가 저출생 고령화 해법은 이민자 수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한국 사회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민을 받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네, 이쪽으로 이제 흘러가는 거죠. 그냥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뭐 저출생 문제가 워낙 심각한 그러한 상황이죠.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조정훈 의원이 이 최저임금 이하 외국인 도우미로 저출생 해결하자, 이런 취지의 어떤 발의를 한 거죠. 법을. 그래서 최저임금 적용이 없는 외국인 가사도우미 도입을 위한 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 정의당은 현대판 노예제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최저임금 제도를 제가 없애고 국민권익금 제도를 운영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외국인 도우미 문제는 그 나라 사람들의 판단에 맡겨야 돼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대만이나 일본에 한 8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로도 가겠다고 줄을 선다라는 거예요. 왜? 그게 그들에게도 이익이 되니까, 기회가 되니까, 외국어도 공부할 수 있는 기회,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돈도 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워킹 홀리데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여행하면서 일하면서 영어 공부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도 생각한다라면은 최저임금이라는 족쇄를 찰 이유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세훈 외국인 가사도우미 실정에 맞게 적용하면 된다. 이게 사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저임금 제도 폐지되고 국민권익금 제도 운영하면서 하면은 우리 사회 문제 각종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네, 월 100만 원 외국인 가사도우미 저출생 대책 노골적 인종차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저출생 이 대책은 사실상 우리나라의 학벌주의가 없어지지 않으면 해결 안 돼요. 학벌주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습니까 지금. 예, 사교육비라든지 입시지옥, 예, 그리고 또 그게 하나의 신분 질서를 만들고 있고, 사람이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예, 외모 지상주의, 또 출세제일주의, 학벌주의, 황금만능주의, 쾌락주의, 순간적인 쾌락으로 가는 거죠. 이기주의. 그러니까 한국이 많은 사람들이 탈한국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화성시는 전국 최초 외국인 자녀 보육료 유아학비를 전액 지원한다. 외국인 자녀에 대해서 보육료나 유아학비를 전액 지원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외국인 유치 아니면은 방법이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이제 갈등이 이제 생기게 될 거예요. 갈등이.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사회적 갈등으로 전개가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혈연, 혼인 없어도 가족, 생활 동반자법 최초 발의됐다. 네, 이 생활 동반자법은 당연히 진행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자녀가 외국에 있는데, 그리고 홀로 된 부모가 병원 가서 수술해야 되는데 보호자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 누구한테 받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가족의 개념을 달리해야 돼요. 뭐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막 이런 사건들 막 터지죠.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그러니까 혈연 혼인 없어도 생활 동반자법, 이거 가지고 뭐 어떤 사람들 보면은 동성 연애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엽적인 부분이에요. 지엽적인 부분. 뭐 한국에서 어떤 사람이 칼을 샀는데 그 칼 가지고 뭐 사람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만 몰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요리도 할 수 있는 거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극단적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는 생활동반자법 이거 실시해야 한다. 저 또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외국인 학생 유치 지방대 살릴 해법이다. 지금 지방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외국인만 모집하는 그러한 지방대들도 생겨가지고 99%가 외국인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이게 이제 우리는 사회통합 준비 못하면은 이제 끝납니다. 한국. 네, 그래서 제가 외국인 투표권 폐지하고 많은 분들이 한국어 교원으로 나서야 되고, 그리고 사회통합 준비하지 않으면 한국은 갈등공화국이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의료관광, 외국인 환자 유치 이런 거 해야죠 이제. 근데 문제는 이제 불법 체류 이거 선별하는 문제, 이거 악용하는 사람들. 그래서 의료관광 또는 관광, 이런 외국인 환자, 외국인 관광객, 외국인 유학생 유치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고, 한국이 지금 어쩔 수 없는 지금 이주국가, 이민국가로 가고 있는 거죠.
불법 체류자는 41만 4천 명, 역대 최대다. 앞으로 이거 100만 명까지 늘어납니다. 네. 왜? 우리나라는 관리 능력이 안 되고 공무원들의 탈을 쓴, 공무원, 공직자 탈을 쓴 그런 악마 같은 인간들, 매국노들, 이런 사람들 많아요. 비자 장사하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보면은 정치인 탈을 쓴 탐관오리들, 또 공무원, 공직자 탈을 쓴 탐관오리들이 많죠. 이런 오리들이 결국에는 비자 장사를 하는 거예요. 비자 장사. 네, 그리고 또 이 잘못된 이 브로커들, 이들에 의해서 또 기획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그 본국의 각종 기획단들, 불법 체류 기획단들에 의해서 이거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거는 탁상 공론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아주 심각해질 겁니다. 해결하지 못할 수준으로 올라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네, 인구 감소 지역의 거주 요건, 외국인 비자 발급제를 시행한다. 인구 감소 지역에 이제 외국인들을 계속 유치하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출산 장려금 1억 원 수혜 가정이 나왔는데 사실상 우리나라의 실태는 지금 탈한국, 그리고 외국인 유치, 그리고 급속한 이제 다민족화로 가고 있다. 여기서 사회 통합하지 못하면은 우리나라는 아주 큰 위기로 빠질 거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